신약성경 381쪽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4절부터 16절까지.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 우리 고난을 통해서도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이제까지 수많은 성도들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그 방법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부임해서 늘 하나님이 저보다 앞서가시는 것들을, 그래서 그 뒤를 따라가게 되는 경우들을 많이 겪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온 것이 있지만 그것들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나 환경들을 바꿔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이끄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실 때가 있는데, 특별히 또 금요 기도회가 올해 2025년 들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끄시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을 여시고 특별히 어려운 시대 가운데, 그리고 우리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원하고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경건의 훈련이 하나님 앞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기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습들이 그들의 심령 속에 심겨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실과 크리스찬이 허영의 시장에 들어갑니다. 세상 가운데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유혹을 당하지 않고 순례의 길을 계속 가기 위해서 그들이 세상의 그것들 유혹하는 것들에 눈을 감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실과 크리스천을 잡아서, 자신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잡아서 모함하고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집어넣고 때리고 온갖 재판을 이제 뒤에 재판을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리가 아무것도 잘못한 것이 없고 아무것도 손해를 끼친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다가 안 되면, 유혹에 빠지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우리를 거기 그냥 빠뜨려 놓고, 아니면 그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를 모함하고 핍박하고 협박해서 더 이상 그 길을 가지 못하게 하려고 인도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수많은 고난을 당하게 될 때, 그러면 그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고난을 통해서도 생명의 씨앗이 심겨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도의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충분히 영광 받으시고, 성도의 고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운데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성도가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고난을 겪고 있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가 조금 더 견고한 믿음으로, 조금 더 이렇게 순결한 믿음으로 더 한 발 더 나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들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의 씨앗이 심겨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장의 상인들이 크리스천과 신실에 대해서 분노합니다. 그래서 시장이 소란스러워집니다. 시장의 우두머리가 부하들을 보내서 두 사람을 잡아가지고 신문하기 시작했습니다. 신실과 크리스천이 자신들의 신분과 자신들의 목적지를 다 밝혔습니다. 그들에게 아무런 잘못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에 대해서 이상한 판결을 내립니다. 184페이지를 보시면 우두머리의 지시를 받은 신문관들은 크리스천과 신실을 취조하고 나서 둘 다 이 검사가 수사하고 나서요, 이렇게 혐의를 쓰는 거예요. 둘 다 정신이 이상한 방랑자나 불량배로서 일부러 시장에 들어가 난동을 부렸다는 판결을 내렸다. 그렇게 조서를 써서 이제 재판에 회부하게 됩니다. 전혀 다른 말들이죠. 둘 다 정신 이상자나 방랑자나 불량자도 아닙니다. 일부러 시장에 들어가서 난동을 부린 적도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는 두 순례자를 끌어다가 매질하고 땅바닥에 쓰러뜨려 흙투성이로 만든 다음 우리 안에 가둬서 오가는 이들의 구경거리로 만들었다. 조롱하고 비웃기 시작합니다. 장터에 들렀던 이들은 너나 없이 그 앞에서 잠시 걸음을 멈추고는 조롱하거나 욕을 퍼붓거나 내키는 대로 분풀이를 해댔다. 시장의 우두머리는 두 순례자가 당하는 고통을 지켜보며 연신 잔인한 웃음을 터뜨렸다. 조롱거리가 되고 비방거리가 됩니다. 우리에 갇혀서 매맞고 또 넘어뜨림을 당하고 사람들의 욕을 먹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믿는 자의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사람들로부터 구별된 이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었고 성령으로 그들의 심령이 변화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소유한 것도 분명하지만 아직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도 변화되어 변화된 가치관과 행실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세상은 드러나고 비추어진 그리스도인들을 알아보고는 그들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말씀대로 저와 여러분들 살면 살수록 더 순결하게 드러나고 더 거룩하게 비추어지면 비추어질수록 이런 모욕과 비난과 협박과 조롱을 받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싫어합니다. 자신들과 구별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것들을 이 사람들은 가치 있게 여기지 않고 자신들이 두려워하는 것들을 두려워하고 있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싫어할 뿐만 아니라 지금 아까 읽은 것처럼 아예 적대시 해버립니다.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이 모태신앙이라 이런 어려움을 많이 겪어보지는 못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믿지 않는 환경에서 태어나서 이와 같은 일들을 얼마나 많이 겪었는지 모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믿음을 가질 수 없게 하는 환경이었고 수없는 회유와 조롱과 협박과 불이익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이런 일들을 겪고 있습니다. 신실과 크리스천도 그동안은 그들의 믿음을 시험하는 고난을 겪었다면 이제는 그들의 믿음을 강건케 하는 고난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이 계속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의 초기에는 그 믿음을 시험하는 고난이 있고요. 믿음이 연단되어 가면 점점 더 정금같이 연단되도록 믿음을 강건케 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때를 따라 계속해서 고난이 주어지는 것은 우리를 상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강건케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과하면 정금과 같이 나오고 더 단련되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단계들로 올라갈 때마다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특별한 일로 사용하시려고 할 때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때마다 우리를 강건케 하시고 연단하시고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받아서 누리며 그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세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를 미리, 미리 준비시키시고 단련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미리 그들에게 나타나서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라고 당부해 놓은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정신이 이상한 불황자나 불량배로 시장에서 난동을 부렸다는 말도 안 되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도 맞았습니다. 그리고는 흙투성이로 구경거리가 돼서 땅바닥에 엎드려 오가는 이들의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순례자는 다른 그들이 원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대응하고 반응합니다. 184페이지 보시면, 하지만 크리스천과 신실은 차분하게 견뎌냈다. 고래고래 상스러운 욕설이나 막말을 내뱉어도 따뜻하고 부드러운 말로 대꾸했다. 누가 와서 저주를 쏟아내면 도리어 복을 빌어 주었다. 악한 말에는 선한 말로, 상처를 주는 얘기에는 친절한 인사로 응대했다. 언사로 응대했다. 비교적 사려가 깊고 속이 뒤틀리지 않은 이들은 두 순례자를 끊임없이 핍박하는 난폭한 무리들을 비판하고 꾸짖어 패가 나눠지게 됩니다. 이 두 순례자가 차분하게 또 부드럽고 따뜻하게 복을 빌어주며 친절한 언사로 대꾸하니까 그들 무리 중에 있었던 어떤 사람들, 존 번연은 비교적 사려가 깊고 속이 뒤틀리지 않은 사람들은 이 두 순례자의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들을 욕하고 막말을 내뱉는 이들을 향해 두 사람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말로 대꾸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억울한 감정이나 자신들은 전혀 잘못한 것이 없다는 결백함에서 나오는 강팍함으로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전도자가 그들에게 미리 당부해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으로 대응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랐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4절부터 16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의미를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이 말씀대로 대응한 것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는 자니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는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 순례자와 같이 대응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말씀을 여러분 가슴에 새겨 놓으셔야 합니다. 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이 복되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복이 있습니다. 하늘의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순간들을, 어려움들을 이겨내려면 의를 위하여 고난받을 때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명을 감당할 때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이 있다면 거기는 반드시 하나님의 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수고하고 헌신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아무 인정도 받지 못하고 아무것도 얻지 못했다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 영원한 것이 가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그것 때문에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근심하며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믿지 않는 이들이 주는 고난에 대해서는 온유하고 두려움 없이 대답해 주어야 합니다. 상은 하나님께 바라야 합니다. 그들 중에도 하나님이 택하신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 아직은 믿지 않지만, 아직은 부정적이지만 우리에게 그렇게 대하는 이들 중에 아직 하나님이 택해 주신 이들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도 깨닫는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순례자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들에게 동조하는 이들이 생겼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 일들을 통하여 그렇게 택해 주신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그런 일들을 통하여 그들의 마음을 주관하셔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바른 것이 무엇인지, 온전한 것이 무엇인지, 저 두 순례자가 고난을 당하면서도 가고자 하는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그들로 궁금해하게 하고 그 길로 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는 것입니다.
바울도 반대하는 이들 중에 있었습니다. 바울이 반대하던 사람, 예수 믿는 이들을 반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믿게 된 수많은 이들이 바울처럼 복음의 반대편에 바울과 같이 복음의 반대편에 있었지만 이후에 그들은 다 예수를 믿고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도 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며 나아갔던 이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대할 때는 언제나 온유하게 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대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선한 양심을 가져야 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른 이들을 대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입니다. 누군가를 대할 때는 진심으로 대해야 합니다. 그를 통해 나의 이익을 조금이라도 얻기 위한 것은 악한 양심입니다. 진심으로 돕고, 진심으로 세우고, 진심으로 안타까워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복을 나와 같이 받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대해야 합니다. 당신도 나와 같기를 원합니다. 비록 이 일로 내가 원망을 받고 오해를 받고 손해를 보아도 진심으로 당신을 돕기 위해 하는 말이라는 선한 양심으로 대하면 그들이 강팍한 마음으로부터 돌아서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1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저와 여러분들이 비방과 악행을 받고 그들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들을 통해 영광 받으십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십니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도의 고난이 세상에 유익이 됩니다. 성도의 고난이 악한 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생명의 씨앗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도 기회를 얻어 그리스도를 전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중 대부분은 내가 악을 행하지 않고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지극히 일반적인 방법으로 대응합니다. 어떻게 대응합니까? 받은 대로 갚아줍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대응합니까? 조금 믿음이 있으면 조금 화풀이하는 정도로 갚아줍니다. 아니면 사과받는 정도로 끝나고 내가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여깁니다. 그러나 깨어서 믿음으로 고난을 대응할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하고 있으면 이 두 순례자와 같이 대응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생명의 씨앗을 얻습니다. 여러분, 몇 주 후에 이 책을 통해서 이미 책을 읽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몇 주 후에 그 생명의 씨앗이 누구인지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도지와 입으로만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많은 믿지 않는 이들이 복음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크리스천들에게 선한 말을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못합니다. 믿지 않지만 자신들이 그들과 믿는 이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선한 대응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기회를 줍니다. 지금 두 순례자가 바로 그렇게 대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고난에 대응하는 방식, 악한 자들에게 대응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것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생명의 씨, 우리가 입으로 전도를 한 명도 못했어도 저와 여러분들이 고난을 대응하는 방식, 악한 이들을 대응하는 그 방식들을, 삶의 방식들을 통해 생명의 씨앗이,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고 뿌려지고 많은 이들이 깊이 깨닫고 주께로 나오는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는 것이 아니라요, 뺏기는 것이 아니라요, 창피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 삶의 모든 일을 통해 주님 영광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상 주실 것입니다. 그러자 정말로 상인들 사이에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온유한 두 순례자와 마음을 같이 하는 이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신문관들은 두 순례자를 더 혹독하게 다룹니다. 그들로 말미암아 이 소란까지 생겼다고, 평안하던 시장에 이 소란까지 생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순례자는 여전히 온유함을 유지하며 인내합니다.
그들은 정식 재판을 하기로 작정하고 두 순례자를 감옥에 가둡니다. 감옥에서 두 순례자는 더 큰 믿음으로 그 다음을 기다립니다. 186페이지입니다. 박해를 받으면서 두 순례자는 줄곧 믿음직스러운 친구들 전도자가 이만저만한 고난을 당하고 어찌어찌 될 거라고 알려주었던 이야기들을 곱씹었다. 전도자가 미리 해주었던 이야기들을 다시 생각해냅니다. 그 말씀들을, 그 일들을 생각할수록 기운이 나고 온갖 학대를 견디며 상황이 마무리되기를 참고 기다릴 힘이 생겼다. 둘 다든 어느 한쪽이든 목숨을 잃기까지 고난을 당하는 게 가장 유익하다는 사실을 되새기며 서로 위로했다. 저마다 자신에게 그런 운명이 닥쳤으면 좋겠다고 속으로 생각했다. 그러면서도 세상 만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로운 섭리에 맡기고 눈앞의 상황에 만족하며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사용해 주시길 기다리기로 했다. 그들은 전도자의 당부를 떠올립니다. 전도자가 말씀으로 그들을 미리 준비시켜 준 것이 이번 고난을 인내하며 견딜 수 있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 것이 지금 당장 내 삶에, 저도 예전에 대학교 때 큐티를 하면서 그래서 말씀을 읽고 이걸 적용하고 싶은데 적용할 만한 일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 이걸 좀 어떻게 좀 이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그럴 만한 일들이 생기질 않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이 얼마나 깊은 능력이 되는지 며칠 후에 아니면 몇 달 후에 아니면 오랜 후에 기억하고 그 말씀이 기억나지도 않을 때 그 일이 닥쳐서 그 말씀을 적용하게 되는 일이 반드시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그 말씀을 꼭꼭 씹어서 여러분의 영양이 되도록, 나중에 능력이 되도록 여러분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목장이 이제 시작된 목장지가 저 뒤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주일 말씀을 들을 때요, 목장지 먼저 보시고 예습하시면 말씀이 훨씬 더 잘 들어온다는 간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들려진 말씀이 여러분의 삶의 능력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이런 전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 이번 주에 내가 아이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아이들에게 전하는 말씀이 이 아이들의 인생의 어느 길에 끊어진 길에서 다리가 되고 웅덩이에 빠졌을 때 거기서 건져 나오게 되는 능력이 될 수 있기를 바란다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준비하시고, 그리고 아이들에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언젠가는 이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그들의 인생 앞에 닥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내고 그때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능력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깨어서 기도하는 성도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 깨어 기도하는 부모가 이런 전도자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저 세상적인 지혜와 위로의 말이 아니라 진심으로 고난을 이겨낼 힘과 능력이 되는 생명의 말씀을 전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구든 우리 곁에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이 있다면, 이미 우리가 당했던 그 어려움과 고난의 시절을 들어가고 있는 이들이 있다면 진심으로 그들의 생명을 살려내고 진심으로 거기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은혜가 되는 그 길을 갈 수 있도록 돕고 또 돕고 말씀으로 가르치고 알려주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동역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베드로전서 5장 6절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간직하고 세상에서 받는 그 어떤 것들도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고 모든 고난과 상처와 아픔들 다 주님께 맡기고 때를 얻는 대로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그곳이 나의 고난일지라도 그것을 통해 생명의 씨앗을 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귀한 자녀들이 그 어떤 삶의 순간에도 어떤 순간은 조금도 없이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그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믿음 있는 능력 있는 우리 자녀들로 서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들 오늘도 돌봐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을 우리 입술에 넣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넣어 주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아와 욕망과 우리의 생각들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에 깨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앞길을 이미 본을 보이며 가신 주님을 따라 살아가며 주님을 따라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기도로 우리를 깨워 주시옵시고 기도로 살리는 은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